아, 영원히 이거 못 키다 끝날 것 같은데. 감상부터 차겠죠? 아이고, 힘들다 힘들어. 오, 3단계 길다 확실히. 안 오겠죠? 나 어디 돌리는지는 다들 알았을 거고. 어그로를 나한테 안 끌려주는 게 문제인데. 둘이 뭐 하고 있을까? 뭐야, 안 건드렸네 별로? 아, 너무 빨리 누웠다. 제발. 지금 못 돌리면 어차피 끝이야. 이거 원감에 안 걸어서? 됐다. 이러면은 짝집 판자 써. 시간은 벌었다. 이러면 쟤는 나가겠다. 나갔지? 나갈 수 있지, 친구야?
잠깐만. 아, 이거. 나 어딘지 모른다. 안다. 알아도 늦었다! Nice! Nice! Nice, nice, 좋았다. 나이스, 좋아요. 둘 살아나갔네요. 렉 걸려, 여기 이 맵. 아니, 근데 그래서 한 명을 진득하게 쫓아야지, 영구야. 뭐 하고 있어. 고마워요, 쿠팡맨. 아, 누가 시약 썼어? 아씨, 더럽게 칙칙하네, 맵이. 아니, 아, 베는 게 없어, 잘. 응? <laughs> 공속이네. 얘 공속이다. 공속 brutal. 애슐리 한 대도 안 때려서 많이, 많이 찾겠는데? 나 누우면 죽어요, 거의. 애슐리가 모르는 것 같은데? 제발! 나! 와! 내가 더 간절했다. 아, 왜 나한테 그래요? 여기 판자 있네.
아, 너 왜 그러는데? 아우, 왜 그래? 나 가고 싶어. 누구라도 좀 어떻게 좀 살려줘, 나. 얘들아, 나 좀 살려줘. 얘들아, 한 방이야. 여기 한 방이야. 여기 한 방이야. 여기 한 방이야. 어떡해, 어떡하면 좋아. 어떡하면 좋아. 여기 한 방이야. 여기 한 방이야. 어떡해. 어떡하면 좋아. 어떡해. 여기 한 방이야. 미안해. 어떡하냐? 야, 너 못 살려. 안녕. <laughs> 아, 이거 어떻게 하냐? 대화만 채웁시다, 대화만. 한 방 위치가 두 명이 알거든요, 두 명이. 칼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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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찌! 칼찌, 현대인! 아, 이거는, 아, 지금 한 번 숨어야 돼. 아씨, 안 돼, 안 돼. 이거는 치료를 일단 구구를 해놔. 깨고 살려야 돼, 깨고. 아, 일단 살리고. 개빠르다. 하지만 애슐리 따라가느라 날 못 봤죠? 깼다. 한 방 깼고 애슐리 치료되면 끝났거든요, 게임. 공속이 조금 문제긴 하다. 끝났다, 끝났다. 오케이. 아이고, 다행이다. 아, 이거 솔직히 제 캐리죠? 캐리했잖아요.
어? 아, 못 살리는데, 이거. 공속이라. 공속 너무 많이 쌓였다. 애슐리가 와야 돼. 천천히, 천천히. 지금, 그렇지. 아! <laughs> 야, 이거 어떡하냐? 이거 어떡하냐? 칼찌냐? 그렇지! 그럼 애슐리 어떡하죠? <laughs> 나이스! 후후!